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학교 파트너 김하희쌤입니다. 민법 파이널 정리 제십삼 강 의사표시 효력 발생을 공부하겠습니다. 자, 의사표시는 도달주의가 대원칙이죠. 따라서 도달하면 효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의사표시를 처리할 수 없습니다. 처리하려면 도달하기 전 그때만 예외적 처리할 수 있습니다. 갑이 을에게 의사표시를 보냅니다. 편지를 보내는 거죠. 편지를 보내서 을에게 편지 도달했어요. 을이 편지 읽었습니다. 읽어놓고도 거짓말 칩니다. 나 편지 받은 적 없는데 라고 거짓말 쳐요. 그럼 누가 입증해야 할까요? 을이 입증합니까? 이 도달주의라 표의자가 을로 받았지라고 표의자 갑이 입증해야 됩니다. 따라서 의사표시가 부도달하면 그 불이익을 누가 얻을까요? 불이익을 표의자가 받죠. 을이 받아놓고도 안 받았다고 거짓말치면 표의자가 입증해야 되기 때문에 의사표시가 부도달하면 그 불이익은 표의자가 받는 겁니다. 따라서 우리가 중요한 의사표시는 보통 어떻게 보내죠? 내용증명이나 등기우편으로 보냅니다. 갑이 왜 이렇게 비싼 돈을 쓸까요? 갑이 이렇게 비싼 돈을 썼는데 이 의사표시가 갑에게 반송되지 않으면 너 읽었지라고 추정해주거든요. 그래서 갑이 이렇게 비싼 돈 들여서 의사표시를 보내는 겁니다. 근데 백 원짜리 우표, 보통 우표는 추정 안 됩니다. 이렇게 큰 돈을 들였어야 그때 을 받았지라고 추정해 주는 거죠. 다음 의사표시 보낼 때는 살아있고 정상이었는데 그 후 사정이 생깁니다. 그럼 보낼 때 정상이니까 그대로 유효, 유효가 되죠. 백십일 조 이 항입니다. 의사표시자 표의자가 통지를 발송, 발송할 때 살아있고 능력이 있어요. 정상으로 발송했는데 그 후 사망하거나 제한 능력자가 되어도 그래도 보낼 때 멀쩡했기 때문에 의사표시 효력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. 이게 그대로 유효란 말이죠. 발송할 때 유효니까 이 사망이나 제한 능력 이런 일이 생겨도 그대로 유효, 이게 효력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거죠. 즉 갑이 을에게 의사표시 보냅니다. 발송할 때 살아있고 멀쩡해요. 도달하기 전에 갑자기 죽거나 제한 능력이 되어도 보낼 때 유효니까 도달하면 유효라서 효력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. 그 다음 제한 능력자는 의사표시를 수령할 능력이 없다고 봅니다. 갑이 을에게 의사표시 보냈는데 을이 의사표시 받을 때 하필 제한 능력자입니다. 이 사람은 의사표시를 수령할 능력이 없다고 봐요. 따라서 을이 갑의 편지 읽어도 갑은 야, 넌 내 편지 읽었지? 라고 도달 주장 못하게 합니다. 이 을을 보호하기 위함이죠. 근데 제한 능력자 뒤에 법정대리인이죠. 법정대리인이 도달 사실 안 후에는 법정대리인이 뒤처리해 주겠죠. 그때는 너희들 내 편지 받았지라고 그때는 도달 주장할 수 있습니다.
백십이 조에서 의사표시 상대방이죠. 상대방이 의사표시 받은 때, 받은 때죠. 제한 능력자인 경우에 의사표시자는 그 의사표시로 대항할 수 없다가 여기 도달 주장하지 못한다죠. 다만 그 상대방의 법정 대리인이 그 사실 안 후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가 대항할 수 있다고, 여기서 대항할 수 있다란 도달 주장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. 여러분 찾아보세요. 자, 표의자가 의사표시 발송한 후 사망하거나 제한 능력이 되어도 보낼 때 유효이기 때문에 그대로 유효입니다. 그래서 효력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. 이번 의사표시, 자, 상대방의 제한 능력이에요. 그럼 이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표의자는 도달 주장 못합니다. 그렇지만 법정 대리인이 안 후에는 도달 주장할 수 있습니다. 일 번 임을 잡으시면 일 번은 자, 제한 능력만, 제한 능력만. 일 번은 누가 제한 능력이죠? 표의자, 표의자. 그럼 영향 미치지 않는다고 끝납니다. 이 번은 누가 제한 능력이에요? 상대방. 그럼 상대방을 보호하기 위해서 대항하지 못합니다. 도달 주장 못해요. 그때 법정 대리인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일 번에, 일 번에 법정 대리인 나오면 틀려요. 이 상대방이 제한 능력자일 때 법정 대리인 나옵니다. 다음 의사표시는 도달주의죠. 따라서 의사표시가 부도달했다. 그 불이익은 표의자가 부담하기 때문에 표의자는 내용증명이나 등기우편을 보내죠. 이걸 보내면 도달했겠지라고 추정해줍니다. 근데 보통 우편은 추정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일 번, 이 번 묶어서 같이 비교하고 삼 번, 사 번 같이 이해하세요. 오 번 의사표시는 원칙 처리 못합니다. 처리하려면 도달 전 이 말이 나와야 예외적 처리할 수 있습니다. 이 과실 없이입니다. 과실로 들려요. 무과실로 상대방 소지를 알지 못할 때 그때 공시송달이 가능합니다. 과실로 소지 알지 못하면 공시송달 안됩니다. 그래서 공시송달 네 글자, 과실 없이 네 글자 기억하세요. 다음 도달이란 의사표시 내용을 여기 알았을 걸 요하는 건 아니죠. 아직 알지 않아도 통지 내용을 알 수 있는 객관적 상태에 놓인 때, 즉 요지 가능한 때가 도달이고 요지의 것을 요하는 건 아닙니다. 자, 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의사표시 효력 발생 틀린 거죠. 과실 없이 맞아요. 과실로 틀립니다. 과실 없이 상대방 소재를 알지 못한 표의자는 그때 공시송달할 수 있습니다. 이번 표의자가 의사표시 발신 후 이때 살아있고 능력 있죠? 그 후 행위 능력을 상실하여도 그대로 유효죠. 효력에 영향이 없다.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. 맞았습니다. 삼 번은 처리할 수 있는가? 앞에 도달하기 전이 있으니까 처리할 수 있습니다. 사 번 우편물이 등기 우편 방법으로 발송되었죠? 그럼 상당 기간 내에 도달하였다고 추정해준다 했죠? 추정해줍니다. 이게 정답이죠.
오 번 내용증명 우편이 반송되지 않았다면 그 무렵에 송달, 도달되었다고 추정해준다 했죠. 그래서 사 번, 오 번은 등기우편과 내용증명은 추정되는데 보통 우편은 추정되지 않습니다. 잘 비교하세요. 네, 민법 파이널 정리는 피디에프 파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이 피디에프 파일은 이론 삼십이 페이지와 문제 사십육 페이지로 있고, 이 해당 가격을 계좌번호 입금하시고 핸드폰 문자로 세 가지 정확히 적어주세요. 학교 가실 분 성명 미리 적으시고 이메일 주소로 피디에프 파일 보내드립니다. 교재연도 이십오 년 꼭 적어주세요. 이십오 년 민법 파이널 정리입니다. 그래서 민법 전과정을 딱 에이포 삼십이 페이지로 모든 내용을 다 총정리했습니다. 이론은 삼십이 페이지만 보세요. 더 이상 두꺼운 책 안 보고 이 얇은 이론 보면서 항상 문제 푸는 연습을 하는 거죠. 기출문제집이나 여기 문제집 이걸 항상 확인하는 겁니다. 네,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